네, 안녕하세요. 일월 팔일 오후 한 시 팔 분입니다. 어, 날짜하고 시간하고 같습니다. 네, 어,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마음이 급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손실이 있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손실 크신 상황에서 빨리 어, 어느 정도 수익 또는 이제 본전에 대한 어, 생각이 있으셔서 좀 빠른 매매 그리고 빠른 수익에 대해서 어, 상승하는 종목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떤 이유가 없어요. 상승하는 코인이 추가 상승이 나오는 것, 즉 상승하는 데 있어서 예, 수급이 붙는 것, 그렇죠? 우리가 이건 예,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호가가 가볍기 때문에. 자, 가볍다라는 것은 원래 이 물량이 없어야지 가볍다라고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상당히 무겁죠. 근데 가볍다라는 것은 뭐죠? 한 번에 삼 퍼센트씩 뛴다라는 거죠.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 여기에서 여기만 가도 이십 퍼센트다 라고 예, 생각을 하죠. 그래서 지금 이제 주의가 필요한 것은 물론, 어, 이러한 빠른 매매도 저도, 어, 좀 하지 마십시오라고 말씀을 예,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될 것, 즉 어떤 위치에 대해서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예, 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흐름을 보시면 저점에서 지금 돌려주는 모습이죠. 자, 이 저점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기준은 네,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이 캔들밖에. 여기가 정확하게 저점이다, 이런, 이런 건 없습니다. 이 근처가 저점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 지금 돌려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자, 조심하셔야 될 거, 물지 말아야 할 그 가격이 있다. 자, 표현이 이 물, 그러니까 물다라는 자체가 음, 어떻게 보면 이제 고점에서 물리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물리지 말아야 할 가격이 있어요. 어디냐면 지금 보시면 변곡이 생긴 자리가 바로 이 위치입니다. 제가 비트토렌트 삼 일 전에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제가 이제 황금 이 표시로 제가 바꿔놨는데 이 위치에서 왔다 갔다 한다. 그죠? 저항, 지지도 잘 받았었죠. 그리고 여기 이탈되니까 쏟아진 거죠. 매도 물량이. 그러면 지금 이 위치에 대해서는 당연히 저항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확인하셔야 될 게 지금 이 캔들이에요. 이 캔들이 어떤 캔들이냐? 기준을 만들었었던 이 음봉을 돌파를 시도하다가 돌파를 못하고 꺾인 자리가 바로 이 자리예요.
그러면 이 위치를 완벽하게 돌파를 하느냐 못하느냐가 중요한데 참 이게 어려운 거예요. 이게 올라갈지 내려갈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우리는 결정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보유를 하고 있었다라고 하면 이 자리에서 매수하는 것, 즉 저항 자리에서 매수하는 것은 별로 옳은 방법은 아닙니다. 확실하게 지금 매수해서 여기까지 끌고 간다든지 아니면 이 위치에 대해서, 자, 이 캔들입니다. 예, 이 캔들을 보시면 돼요. 가격은 이 캔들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 캔들을 확실하게 돌파를 하는 모습, 여기 다 엄청난 저항입니다. 이 위에가 이 엄청난 저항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바닥을 잡아줄 수 있는 이 캔들에 대해서 안착하는 모습, 또는 이 우에서 매매를 하는 게 차라리 낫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잡아야 할 자리는 이 위치가 아니에요. 잡으시려면 지금 잡으시든지 아니면 확실하게 들어 올리는 자리에서 잡으셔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런 위치가 이제 확실하게 저는 음, 여기가 이 캔들이 확실하게 저는 어, 이제 저항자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무는 게 아닙니다. 자, 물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무는 게 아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예, 좀 너무 좀 저급한 표현이다라고 해서 예, 좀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기가 물릴 자리예요, 이 자리가. 그러니까 확실하게 돌파를 하느냐 아니면 지금 잡아서 여기까지 보느냐. 왜 그러냐면 이 자리에서 만약에 매수해서 손절하게 되면 이 밑에 손실이 어마어마 커져요. 그리고 나서 지금 만약에 지금 매수하면 이탈되면 손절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매수를 하실 때 손절을 알아야 돼요. 정말 음, 그러니까 이게 기술적인 내용이에요. 기술적으로 정말로 정확하고 어, 그러니까 틀리더라도 수익이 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기술적으로 자신 있게 분석하고 매매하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손절이 정확해요. 그러니까 정확하다라는 것은 손절을 하고 나서 쭉 빠지는 게 아니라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정확하게 기준을 잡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손절을 해야 될 자리가 딱 보이는 자리가 지금 여기겠죠. 당연히. 근데 여기에서는 어떻게 여기까지 기다려봐야 돼요. 이렇게 빠졌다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하지 말아야 할 가격은 여기다. 그리고 확실하게 돌파를 했을 때 잡아야 된다라는 거.
자, 만약에 이렇게 지금 당장은 아닐 수 있겠지만 나중에라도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자, 이 황금 점, 점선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 위치를 어떻게 돌파하는 자리가 저는 이 자리다. 여러 가지 조건을 보는 겁니다. 한 가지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조건을 보고 그 여러 가지 조건의 상승 조건과 또는 하락 조건과 그런 것을 봤을 때, 아, 여러 가지 조건을 돌파하면 상승할 수 있겠다. 예, 이런 것을 그냥 확인하시는 거죠. 자, 어떤 내용인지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확실하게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그럼 지금 네 시간 차트에서 확인하셔야 될 게 뭐냐면, 자, 지금 네 시간 차트에서도 상승 한번 나오고 지금 눌리고 있는 자리죠. 그쵸? 상승 한번 크게 나왔죠? 저번에. 그리고 눌리면서 저항이, 자, 저항이 생긴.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말씀드리는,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황금색 라인, 이 점선이 여기에서 저항이 생긴 것을 확인을 시켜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일봉에서도 어느 정도 신뢰감이 있다는 거죠. 네, 이거는 이 지표는 일봉, 뭐 삼십 분 차트, 한 시간 차트 다 연동이 되는 거예요. 그 확인을 해본다는 거죠. 그리고 이 우에 있을 때, 그리고 이 우에서 뚝 떨어졌죠. 예, 뚝 떨어졌지만 결국은 예, 올라왔을 때 힘이 붙는다라는 거. 하지만 이 밑으로 빠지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힘이 없다라는 거. 예, 이것을 제가 확인시켜드리고자 네 시간 차트를 예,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흘러가는 가격대가 아까 말씀드린 위치, 예, 그 캔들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략적인 가격을 보시면 음, 삼, 사죠. 삼, 사. 자, 볼게요. 삼, 사가 대략 어디죠? 네, 여기 맞죠? 네, 여기에요, 여기. 이 캔들. 네, 이렇게 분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백 퍼센트라고 얘기하는 자체는 다 잘못된 거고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봐야 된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속지 마세요. 백 퍼센트라는 건 없어요. 백 퍼센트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백 퍼센트 다 돈 벌고 계셔야 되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손실이잖아요. 그렇죠? 절대 속지 마십시오. 그런데 예, 그 백 퍼센트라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에 대해서 잘못된 우리는 빠른 대응을 해서 뭐 손절이라든지 어떤 다른 대응을 하셔야 된다. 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윗꼬리도 살짝살짝 달리는 모습 네 시간 차트에서 확인되셨죠? 지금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호가에서도 보시면 매수 물량도 많죠. 왜? 그 기준 밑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기자가 많은 거예요. 돌파를 할 것 같아서. 근데 지금 엄청난 매도 물량이 또 여기 있죠. 왜? 당연히 저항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매수자와 매도자에 대한 대기자가 많은 이유가 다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차라리 손실이 또 생길 수 있지만 이 우회가 낫다라는 거예요. 차라리. 예, 이걸 뚫고 가는 거. 자, 어떤 내용인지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가격 말씀드렸던 삼, 사. 예, 여기죠, 여기. 근데 상당히 음, 높은 위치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차라리 지금 매수하시는 게 낫고 이 어중된 중간에서 자, 잘못 예, 매수하게 되면 안 된다. 자, 꼭 예, 이런 전략을 세우셔서 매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길어졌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